회전.
어이씨, 뭐야, 쏜.
뒤도세요.
뒤돌.
돌진. 끝. 육성.
육성. 낙화 나와요. 오케이.
기본. 육성 이 파전. 내 밑에 하나.
이거 자, 자생하자, 자생.
아, 이거 육성 자생.
인시도 쓰긴 하는데,
아, 저 펴버렸다, 꽃.
자생이요.
네 명인 것 같아.
저 쫄 나온다.
팽오타. 아, 아, 회전, 회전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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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저 쫄 조심.
뒤도세요, 그 다음에. 뒤도세요.
저 어떻게 밀어?
돌진. 이미 나한테 갔어.
돌진하면 저거 밀어줄게.
묶었어, 묶었어.
오케이.
밀면 돼.
기절 준비.
쫄 잡아주세요, 저거.
쫄부터.
쫄부터.
내 밑에 하나 덮였다잉.
지웠어, 지웠어. 됐어. 다 컷. 됐어. 정리 다 했어.
바로 육성이야. 들어가면.
특패하고 육성 나와.
뭐야?
지한테 가는데?
왜 이렇게 뚫리지?
지한테 가는.
아,
뭐야, 그거 나, 난데?
빠지세요, 빠지세요, 빠지세요.
네, 빠졌어.
오케이.
육성.
육성.
기본.
건물을 쓰는 게 왜 이렇게 안 올라가지?
괜찮아.
회전. 막으세요. 팽오타.
낙화 볼 거예요?
이거 딜컷 한번 하고 가자. 낙화 봐야 돼.
네.
뒤도세요.
씨앗이 너무 많아. 딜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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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컷.
뒤도세요.
딜컷!
돌진.
아, 나.
기절 준비.
기절.
나온다, 이제.
낙화, 딜. 이거 하나만 지워요, 이거. 가까이 와주세요.
개화, 개화.
오케이.
대화 나와, 이제. 육성.
오케이. 아, 왜 안 끊겨? 어, 됐다.
육성이야. 기본.
씨앗은 다 정리했어.
앞뒤. 내, 내 밑에 하나. 또 뗐다. 회전. 팽오타.
육성 자생해야 돼요.
육성 이 파전. 육성 일 파전.
음, 육성 자생이래요.
자생해야 돼.
뒤돌고, 바로 육성.
육성.
돌진.
대화.
쫄됐다.
쫄 생긴 거 밀어줄게.
기절 준비.
쫄 잡아주세요.
어?
제 옆에 쫄 있어요, 이거. 어, 개와.
어, 미안, 미안. 이어서, 이어서 받느라고.
오케이, 오케이.
오.
아니, 키, 빨리 들어가, 안으로. 더, 더, 비켜, 비켜.
<laughs>
<laughs>
기절 아니면 육성이다.
기절.
기절. 육성.
하고 육성이래요.
육성.
아닌데?
뭐야.
어, 아닌데?
육성 십 분
아니지, 오십 퍼센트 자생했잖아,
야.
어.
생각해보니까. 나파 볼거야?
아, 육성 나온다, 육성 나온다.
아,
육성 나와요, 이거. 저 쫄 조심.
하나 나왔어.
육성이야, 육성.
터져요, 저거. 저.
아, 씨.
돌진.
어, 묶였다. 저, 저, 귀한에 묶였어요.
아, 이거, 어, 패턴 쪽이야, 패턴 쪽이야.
빨리 나가볼게요.
낙화. 세시 거 들어가세요.
어, 셀리나 튀나.
이 다음에 돌진인 거지?
초기화 됐다. 패턴 초기화 됐다.
초기야.
선인은 죽었.
아. 쫄 잡아주세요, 저기 쫄.
그냥 지우고.
한시에 쫄 좀 잡아줘.
끝나고 들어가.
앞뒤.
안 돼, 달짝 거기 꽃.
회전, 회전, 회전.
걔 아니고, 나 날라, 건마에 벗겨서 날라갔어요. 그래서 그랬어요.
탱 오타.
진짜. 뭘 타이밍 하구나.
저거 쫄 하나 더 밀어주세요.
뒤도세요. 뒤도세요. 돌진.
딜컷 좀 잠깐 하고 정리하고 가자, 이거. 이거 안 되겠다.
오케이.
기절 준비, 일단.
기절.
쫄이 이쪽에 나오면 일로 와서 잡아줘야 돼.
쫄 잡아주세요, 저것 좀.
왜 다 이쪽에 안,
어, 브레스.
아, 좀 망했다.
어, 뭐야.
붙어줘야 다, 다 붙어야 돼, 붙어야 돼. 어, 글로 뛴다.
난리 났다. 이거 리아, 리 한 번만 다시 가자, 그냥. 안 되겠다.
안 돼?
음.
꼬였어?
아니, 해봐.
네?
이 정도 꼬였다고.
괜찮은 것 같은데, 아직은.
응.
앞뒤.
아, 잡을만해.
쫄만, 쫄만, 쫄만 빨리 처리하면 돼.
피, 아니, 보스 치지 마봐요. 육성 일 퍼전이야.
낙화 봐야 돼.
오케이.
이거 쫄 그냥 드리블 하면서 낙화 봐야 돼.
뒤도세요. 뒤도세요. 뒤돌아.
뒤돌.
아, 내가 피업 좀 해도 돼요? 고정철인데.
피해보내.
어, 나도 실패하겠다. 와, 씨.
기절.
기절. 낙화.
낙하 나왔다. 여기 조심. 보스 있는데 조심.
육성 나와야 돼.
또 밀어주세요. 오케이. 쫄 잡아주세요, 쫄.
쫄부터.
쫄부터 잡아야 돼.
쫄부터.
육성.
응, 어딨어.
기본. 오케이.
개화.
앞뒤.
김혜야, 개화. 오케이.
회전, 회전. 막아요, 막아. 못하.
뒤돌. 이거 그냥 집어 넣어도 돼.
아, 내가 안 된다.
뒤도세요.
스킬 없어가지고.
돌진.
이거 달자 살리면 안 돼요.
들어간다.
들어간다.
아, 달자 제가 살릴게요, 오빠.
낙화.
김연아.
앞뒤.
회전.
회전, 건막. 뒤돌 준비.
뒤돌아요.
뒤돌.
하나만 만든다, 나.
아우, 야, 타이밍 보소. 아, 씨. 착진이랑 나랑 타이밍 개구렸다, 지금.
브레스.
찐 묶였다. 좀 느릴 수도 있어, 이거.
죽었다.
기절 준비.
아, 다른 사람이 들어가, 다른 사람이.
테레 들어가. 기절.
가운데로.
네.
오케이, 나이스.
육성.
육성.
앞뒤.
개화, 살짝.
회전.
어, 개화 묶였어.
아, 저 묶였어요, 걔한테.
조심, 거기 조심.
회전.
바로 빠질 거예요.
뒤돌. 뒤돌이에요, 뒤돌.
뒤돌아요. 브레스.
어, 난데?
아, 아, 아니.
브레스 그냥 거기서 맞아, 그냥. 맞고 죽어도 돼. 괜찮아.
그냥 제가 막고 있을게요, 그냥.
음, 음. 근주, 근주. 됐어.
아유, 고생했습니다.
수고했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음.